자식 삶의 액운을 막는 1분 진언기도. 자식을 위한 진심은 하늘도 감동시킵니다. 지금 이 기도를 하루 1분 정성으로 올리십시오. 자식의 삶에 닥친 액운은 물러가고 복과 평안이 머무를 것입니다.
마하반야바라 일다심경완자지보살 행심반야바라 일다시조연옴 개곡도일지고액 사리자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대세지보살, 나무 아미타불. 모든 악한 기운은 사라지고 자식의 앞길에 밝은 빛이 비추게 하소서.
색불리공 공불이세 색적시공 공적시색 수상행식역부여시 사리자시 제법공상무생불멸불구정 불감시고
근심은 멀어지고 건강과 평안이 함께하길 기도합니다. 모든 업장은 소멸되고 복과 덕이 자식의 삶에 깃들게 하소서. 옴마니반메훔, 옴마니반메훔, 옴마니반메훔.
공중무생무수상행식무아니비 설시라무색성양 미촉법 무왕예 내지무의 식지무며.
당신의 기도는 절대 헛되지 않습니다. 오늘도 자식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부처님께서 들으십니다.